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유튜브의 전기뿌수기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요, 전기공사기사 이천이십일 년도 이 회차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개념적으로 조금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어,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문제 읽어보겠습니다. 에이씨에스알 오십팔 제곱밀리미터 전선으로 전력을 공급하는 근장 일 킬로미터인 삼상 이 회선의 배전선로가 포설되어 있다고 합니다. 자, 그런데 부하 설비가 증가를 했다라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더 많은 전력을 공급해야 되겠죠. 그래서 상부에 가설된 전선을 좀 더 굵은 에이씨에스알 구십오 제곱밀리미터로 교체한다고 합니다. 이때 직접 노무비 소계, 간접 노무비 및 인건비 계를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즉, 이러한 공사를 할 건데 이 공사를 하는데 필요한 사람의 수와 그 사람들한테 돈을 지급을 해야겠죠. 얼마를 줘야 되냐까지 계산을 하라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어떤 상황이냐면은 지금 제가 밑에 그림을 그려놨습니다. 얘가 뭐예요? 삼상 삼선식 이 회선 회로입니다. 어, 배전선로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지금 빨간색으로 그려진 게 뭡니까? 일 회선이에요. 파란색으로 그려진 게 뭡니까? 일 회선입니다. 그래서 두 개를 합쳐서 이 회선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삼상 삼선씩 어, 세 선이 한 세트죠. 세 선이 한 세트인 상황입니다. 지금 둘 다 오십팔 제곱밀리미터 전선인 것 같아요. 그런데 문제에서도 나와 있듯이 상부에 가설된 전선을 교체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즉 상부라고 하는 것은 파란색과 빨간색 중에 빨간색이 될 것이죠. 그래서 빨간색을 어떻게 합니까? 철거를 합니다. 철거를 하고 더 많은 전력 공급을 위해 더 굵은 구십팔짜리 에이씨에스알로 이렇게 설치를 해서 바꿔주겠다. 어, 이게 되는 거죠. 자, 그런데 여기서 또 추가적으로 이런 조건이 있습니다. 전선은 재사용하는 것으로 한다라는 말은 뭐냐면은요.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. 이 뜻이요. 헷갈려 하시는데 재사용 전선을 사용한다는 얘기가 아니에요. 그러니까 지금 이 초록색 전선을 우리가 설치를 해줬잖아요. 이 초록색 전선이 쉽게 말해서 중고 전선이다 라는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. 사실 이게 뭐 중고인지 새 건지는 중요하지가 않습니다. 어쨌건 전선은 재사용하는 것으로 한다. 저 뜻은 무엇이냐면은 이 빨간색 전선을 우리가 철거를 해야 돼요. 철거를 할 때 그냥 얘네들을 철거해가지고 갖다 버리는 게 아니라 다음에 쓸 수 있게끔 철거를 하라 이 말입니다. 그러니까 조금 더 조심스럽게 철거를 해야겠죠. 그러려면 그냥 갖다 버릴 때 필요한 인력보다는 조금 더 많이 들어갈 겁니다. 어차피 갖다 버릴 거면 그냥 막 뽑아, 어? 막 하면 되지만 다시 쓸 거니까 조심조심 뽑아야 될 거 아닙니까? 음. 어, 철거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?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그래서 어찌됐건 이 공사에 필요한 인원과 지급을 해야 될 돈에 대해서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밑에 보시면 표가 주어져 있습니다. 다들 책 가지고 계시겠죠? 그래서 제가 일부러 표를 안 적었습니다. 그 이유는 뭐냐면 표를 정확하게 해석하기 위함이죠. 자, 표를 보시면은요, 제목이 뭐라고 되어 있습니다. 표 일에 배전선의 가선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배전선의 가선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 말은 뭐다? 가선 설치할 때 몇 명이 필요한지가 적혀 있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럼 우리가 일단 오십팔짜리를 철거를 해줘야 되니까 오십팔짜리 찾아줍니다. 에이씨에스알 오십팔짜리 찾아주시고요. 그 중에서 우리가 뭐 보통 인부 배전 전공이 있는데 우리가 일단 배전 전공 구해봅시다. 그럼 배전 전공에 몇 명이 필요하다라고 되었습니까? 영 점 사사인, 영 점 사사 명이다 생각해도 돼요. 사사 명이 필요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은 위에 조그만하게 뭐라고 되어 있냐? 백 미터당 되어 있습니다. 백 미터당. 그럼 이 표를 해석을 할 때 우리가 배전선을 설치하려고 할 때 어, 다시 에이씨에스알 오십팔 제곱밀리미터짜리 배전선을 설치하려고 할 때 백 미터당 영 점 사사 명이 필요합니다 라는 뜻이죠. 그렇잖아요. 그리고 해당 표 밑에 여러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. 어, 거기 중에서 제가 필요한 것만 가지고 왔어요. 자, 이 품은 한 선당 수작업으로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. 이 말이 뭐입니까? 한 선당이에요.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이건 몇 개예요? 세 개잖아요. 세 개. 그러니까 한 선에 대한 사람의 수를 나타낸 거죠. 그러니까 이거 한 개를, 한 개를 설치하는데 영 점 사사인이 든다라는 얘기입니다. 맞죠? 자, 그리고 철거 오십 퍼센트, 재사용 전선 팔십 퍼센트. 이 말은 무슨 말이다? 자, 만약에 얘를 지금 가선한다라고 되어 있죠. 가선이 아니라 철거를 한다면 가선하는 게 더 어렵다는 얘기예요. 왜? 철거를 하게 되면 영 점 사사인이 아니라 반만 필요해. 영 점 이이인으로도 충분하다. 근데 이 철거는 뭐겠어요? 그냥 갖다 버리는 거예요. 그런데 만약 재사용을 해야 된다라고 한다면 팔십 퍼센트, 즉 오십 퍼센트보다는 좀 더 많잖아. 그래서 영 점 사사에 곱하기 영 점 팔.
어, 계산하면 영 점 삼오이 인 정도 필요하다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영 점 이이 인보다는 영 점 삼오이 인이 더 많잖아요. 어, 당연한 소리입니다. 자, 그리고 기설선로 상부 가선 백이십 퍼센트, 이것은 무서, 무엇일까요? 자, 우리가 분명 지금 딱 이 경우입니다. 이 기설이라고 하는 게 무슨 뜻이죠? 이미 설치되어 있는 선로 그 위에 가선을 하게 된다면 백이십 퍼센트, 즉 일 점 이 배의 사람이 더 필요하다라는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만약에 이 파란색 선이 없다면 얘는 적용하지 않아도 되겠죠. 근데 밑에 이미 선로가 있기 때문에 요 위에다가 얘를 어떻게 하는 겁니까? 지금 설치를 하는 거잖아요. 이 경우에는 위험하다라는 거죠. 그래서 사람이 더 많이 필요하다라는 거죠. 그래서 영 점 사사 인이 아니라 영 점 사사 인에 일 점 이 배인 곱하면 영 점 사사 곱하기 일 점 이 하면 영 점 오이팔 인 정도 필요하다. 이 얘기가 되는 겁니다. 그럼 어렵지 않습니다. 한번 구해볼게요. 배전 정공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배전 정공 몇 명이 필요한지부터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오십오짜리를, 오십팔짜리를 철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잘 보시면은요, 우리가 오십팔짜리를 가선을 할 때 백 미터당 몇 명 필요하다고요? 영 점 사사 인이 필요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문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일 킬로미터라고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백 미터에 영 점 사사 인이 필요하면 일 킬로미터는 몇 명이 필요해요? 사 점 사 인이 필요하겠죠. 여기에다가 어떻게 해주시면 돼요? 곱하기 사를 해주시면 됩니다. 근데 이거를 책에서는 전부 다 이렇게 나타내고 있죠. 백 미터당 영 점 사사 인이니까 여기에다가 일 킬로미터니까 천 미터를 곱했다. 뭐 이건데 결국 그냥 십 곱한 거죠. 어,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이 값은 한 개의 값이 한 선의 값이라고 되어 있어요. 총 몇 개예요? 세 개를 바꿔야 되니까 곱하기 삼을 해줘야 된다. 맞죠? 그리고 지금은 가선하는 게 아니라 철거하는 거죠. 근데 철거를 할 때 재사용을 고려해야 되니까 영 점 팔을 곱해 주셔야 됩니다. 영 점 팔 이렇게 여러분들이 계산을 해 주셔야겠죠. 아, 그리고 제가 말씀을 못 드렸는데 이게 가선이 아니라 이게 상부 가설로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기설선로 상부 가설 백이십 퍼센트다. 이 뜻이 뭐냐면은 이게 철거할 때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이거는 그냥 상부 이제 작업이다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기설선로 상부에서 작업할 경우 백이십 퍼센트를 적용해 준다. 그러니까 작업이라고 하는 건 철거일 때도 포함을 해줘야 되고요. 그리고 가선 어, 설치해 줄 때도 다 포함한다라고 생각을 해 주시면 됩니다. 어쨌건 철거를 하든 설치를 하든 밑에 파란 놈이 있잖아. 그러니까 무조건 고려를 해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. 그래서 일 점 이를 이렇게 곱해 주셔야 됩니다. 이게 철거를 했죠. 그리고 철거를 한 다음에 어떻게 해주시겠다. 어, 이제 설치를 해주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에이씨에스알 구십오짜리를 이렇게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설치를 하게 되면은 에이씨에스알 자 구십오짜리 여러분들이 찾아주셔가지고 배전 정공이 영 점 육사인 맞나요? 어, 영 점 육사인이 되는 겁니다. 음, 그럼 그대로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역시 영 점, 어, 영 점 육사인이니까 이게 백 미터 기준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곱하기 십을 해줘야겠죠. 근데 뭐 답지에 나온 대로 쓰겠습니다. 이렇게 해주시고, 자, 몇 개입니까? 세 개죠. 이렇게 해주시고 곱하기 영 점 팔 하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. 자, 우리가 설치를 할 때, 그냥 막말로 설치를 할 때 이 전선이 재사용된 전선이다, 이미 썼던 전선이다 해보겠습니다. 근데 썼던, 새 거던 여기 설치하는데 들어가는 인력은 똑같겠죠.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그러니까 이건 고려할 게 아니라는 겁니다. 그리고 철거하는 게 아니라 지금 또 가선하는 거예요. 상관이 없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고, 역시 일 점 이까지 우리가 설치할 때도 밑에 파란색이 있으니까 고려해 줘야겠다. 자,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계산을 해 주시면 조금 더 정확하고 재미있게 문제를 풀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자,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할게요. 수고 많으셨습니다.